어? 이 자식 뭔가 거대한 것을 들고 있고. 다이스를 해야겠어. 유튜브 여러분, 오늘 해볼 게임 AI 리미트라는 게임이고요. 다크소울 같은 게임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뭔가 미소녀가 들어간 어떤 게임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막 크기 키우는 옵션은 없었던 것 같아. 또 백발 미소녀.
Where is this?
여기는 도대체? 그 녹슨 장검. 어? 하나, 둘, 셋, 넷. 허접인데? 죽기. 아, 이거 무슨 다크소울 모드 같아. <laughs> 라이트? 좋아. 에이! 허수수. 매우 위험합니다. Extreme danger, Void Beast. 하나, 둘, 쉽지 않은데? 다른 데부터 가자. 기술 같은 거 없나? 옷을 다 벗으면 됩니다. 새로운 무기를 얻으면 무기 스킬을 발동할 수 있습니다. 무기 스킬 사용. LTRB? L을 살짝 기울임. 눈치채지 못한 상태에서 아, Fatal Strike. 오케이. 수로 청소부. 아이! 포션을 먹어야겠다. 아, 진짜. 좋아. 아! 어. Railgun? 나 아까 그놈한테 복수하고 싶은데. 이게 뭐예요? 이게 화토뿔인가요?
I'm Asteria, the Branch Weaver.
나는 가지 엮는 자 아스테리아.
I've been waiting for you. It's a pleasure to know that you've arrived safely.
여기까지 잘도 왔군요. 쑥!
세계 각지에 있는 결정가지를 찾아내어 복구하세요. 아, 결정가지가 결지야? 능력을 진화시키거나 무기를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일단 체력을 올려야 될 것 같아. 나 같은 이 컨 구데기는 체력부터 올려야 돼.
This way, the branches function. Now please, this life dew will mend your body.
이것을 받아주세요. 생명의 이슬. 아, 이게 에스트구나.
It will be replenished. What happened? Make your choice.
선택하세요. 나는 둔탁한 무기 좋아하니까 대검으로 가자. 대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간이 연수. 아, 나 레이저도 좀 쏴보자. 그래, 소울류 게임이면 그런 포지션을 잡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이게 약간 요즘 게임스럽지 않게 킬이 뭐 화려하고 뭐 그런 게 없고 그냥 진짜 닥소야 그냥. 좋아. 난 강해졌다고. 탄소 블록을 얻었다. 으! 아, 깜짝이야. 아, 놀랬잖아. 경직이 걸린다면 두렵지 않다. 쉴드! 방패 모드, 칼 모드. 그런 건가? 근데 나는 parrying으로 가자. 어차피 못 막을 것 같은데? 어? 어, 위험해, 친구. 누가 위험한 거지? 얘를 때려야 되나? 어, 잠깐만. 이 자식 센데? 좋아. 구매. 아, 이게 상인이야? 어? 포니테일? 포니테일을 껴보자고. 어, 포니테일 못 참지.
보스전 같은데? 저 자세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죠? <laughs> 오케이. 이 형이 안 벗음. 벗을 수 있었어? 어? 팬티다. 이거 옷 안 보이게 하는 그런 거 없나? 오. 헤븐스 웰의 입구인가? 아, AI 리미트. <laughs> 표준이 형 마음이 꺾인 자. 마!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아니 어떻게 배치마저도 표준형이냐. 진짜 얼탱이가 없어.
Now that I've taught
구매. 이런 건 필요 없고. 이런 게 땡긴다. 드릴. 드릴이 있다고? 못 참지. 죽어봤어. 아, 이게 말만 드릴이지 이게 무기가 드릴이 아닌 것 같은데. 뭐야. 아 진짜. 저 위에 있는 놈들부터. 아!
your money and your life.
오케이. 아, 너무 일찍 쳤다.
Your money and your life!
아, 잡기? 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그냥 한 번에 잡았어야 되는데 이걸 shift를 하고 있으니 정말 늙어 빠졌다 진짜. 그게 맞나? 아, 일어나세요. 얘는 뭐 머리에 뚝배기를 쓰고 있어. 그 뭐더라? 스팀 게임입니다. 어라? 터지면 아! 이 새끼가 그거야. 그거. 오, 짚라인. 아, 이 귀수로다가 이제 잡고 가네? <laughs> 얘도 귀검사임? <laughs> 어? 저 자식 뭔가 거대한 것을 들고 있고. 나이스를 해야겠어. 아이! 진짜 표준형 그 자체다 그냥. 히어잇! 아, 이거구나. 히어잇! 아!
아니 왜 그게 아이! 아 진짜 알았어. 아 알았어, 안 갈게. 방금 아이템 있었어. 무슨 아이템? 아이템이 있었다니. 어딘데 아이템이? 저거 아이템이 아니라 저 쪽지야 저거. 아 이 아! 뭐야? 넌 뭐야?
Master Lost Kid.
어?
Did I fall asleep? <gasps> Who's there? Never heard of you before.
아 그니까 이 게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그 다크소울에다 그냥 씹덕 스킨만 씌운 것 같아 그냥.
Well, my name is Thalia, and I'm a follower of Lost Kid the Trailblazer.
응? 어? 못 참지. 메이드복은 못 참지. 어? 용서의 세계. 차렷. 차렷. 엘레오스. 아, 낫이 있어? 오. 오, 이거 좋은데? 아, 엘리베이터 내려갈 때 머리 올라가는 거 봐. 아니, 얼마나 빨리 내려가길. 이쪽으로 와보세요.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이쪽으로. 차렷.
아, 제가 맞아 왜? 아, 뭐? 똥챔! 아이, 와! 방금 봄? 아, 이 새끼 조인트 개잘 까네 이거. 와, 너는 평생 똥을 싸지 못하게 내가 주먹을 똥구멍에 쑤셔 넣어줄게. 똥침! 씨발라마. 바로 이제 이 새끼 후장에 이 fisting을 하기에 적절한 장소인지, 근처에 매복해 있는 좆같은 새끼가 있는지 잘 확인하고 면밀히 검토 후에 이제 삽입 들어가는 거지. 삽입! 팍!
You're not welcome here, outsider!
뭐야, 뭐하는데? 내가 정확히 못 눌렀어.
Another one. Another one.
하나, 둘, 번호를 잡자. 컷! Ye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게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난 소울라이크 너무 좋아. 다 해봐야겠어. 그러면 이것도 추천. 아.